존카비라의 재미있는 일본어. 皆さんこんにちは 존카비라 です. 안녕하세요, 존카비라입니다. 재미있는 일본어 그 두 번째 시간, 두 번째부터는 이렇게 직접 녹음해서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시간 내용 잠깐 복습해 보면요. 이오리가 했던 대사 기억나시나요?
月を見るたび思い出せ。
月を見るたび思い出せ 라고 승리하고 나서 승리 포즈 할 때 했던 말입니다. 여기서 月는 달이고요. 우리 달 월자 써가지고 月 달이고, を 뭐뭐 を는 뭐뭇을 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밥을 먹다 그러면 ご飯を食べる 이렇게 말하죠. ご飯 이건 밥이고 먹다 食べる 이런 말입니다. 아주 기본의 기본적인 단어이기 때문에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. 우리가 뭐 일단은 뭐 시험 때문에 공부하는 게 아니니까 편하게 들으시면 됩니다. 見る, 見る는 보다라는 동사고요. 뭐뭐 たび는 뭐뭐 할 때마다라는 뜻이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리고 思い出せ, 思い出せ는 두 가지 동사가 이제 합쳐진 건데, 思う 생각하다라는 동사에 出す 뭐뭇을 꺼내다, 뭐뭐 하기 시작하다 라는 동사를 합쳐서 자 생각을 꺼낸다. 그러니까 思い出す 떠올리다라는 뜻이 되는 동사가 된 거고요. 여기서 出す를 出せ 뭐뭐세 에로 바꾸면, 에형으로 바꾸면 명령어가 됩니다. 그래서 떠올리다가 아니라 떠올려라 라가 되는 거죠. 명령어로. 자, 그러면 오늘 배울 이오리 야가미의 대사를 한번 들어보시죠.
遊びは終わりだ。
자, 잘 들어보셨나요? 遊びは終わりだ. 네, 일본 무슨 조폭의 말 같죠? 遊びは終わりだ 라는 말인데, 그냥 이거는 표현을 하자면, 자, 장난 끝났다. 야, 끝났어. 야, 이제 장난 끝났으니까 이제 진짜로 하겠다. 뭐 그런 뜻이죠. 우리가 이제 야, 여기까지는 장난이었고 이제 진짜로 갑시다. 요런 말 할 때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. 遊びは終わりだ. 이거는 장난 끝났어. 이제 장난 끝이다. 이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거 좀 풀어보면 遊び는 놀다라는 동사 遊ぶ에서 나왔습니다. 遊ぶ. 요건 놀다라는 말이죠. 이 놀다라는 말에서 遊び 이 형으로 바꿔가지고 놀다라는 명사가 된 거고요. 그래서 놀다의 명사가 됐으니까 놀이라는 의미죠.
음, 뭐 장난이라는 의미로 여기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은데, 그리고 와는 쓸 때는 하라고 쓰는데 음, 발음할 땐 와로 발음을 하죠. 그래서 뭐뭇은 뭐뭐는 이라는 조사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일본어를 처음 배울 때 나는 뭐뭐입니다 할 때 기억나시나요? 다들? 私は존카비라です 이렇게 말하죠. 私は존카비라です 할 때처럼 뭐뭇은 나는 존카비라입니다 할 때 뭐뭇은 이라는 표현입니다. 그리고 終わりだ 라는 말은 마찬가지 終わる라는 동사, 끝나다 라는 뜻의 동사의 명사형으로 終わり 하니까 끝이라는 말입니다. 終わり. 그리고 그 뒤에 단정을 뜻하는 조동사 다를 붙여서 끝이다 라는 말이 된 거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終わりだ 그러면 끝이다. 근데 끝입니다 그러면 終わりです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네, 그렇게 표현하면 됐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遊びは終わりだ 라는 야 장난 끝났어 이런 표현입니다. 끝으로 다시 한번 듣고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.
遊びは終わりだ。